안녕하세요, 기비입니다. 오늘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시즌3 영상인데요. 오늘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시즌3 해볼 컨텐츠는 바로 무궁화 쿠키 스킨 한번 사보고 한번 랜드팔 가볼게요. 한번 사볼 가볼까요? 고고싱! 여러분, 스킨 상점에 보시면 이거죠. 이름하여 송호 인도자 무궁화 쿠키거든요. 뭔가 무궁화 쿠키가 한국색으로 바뀌었네요. 좋아. 무궁화 쿠키가 인도에서 왔나? <laughs> 한번 사볼게요. 구독 능력은 파괴 점수 5회점 추가네요. 좋아. 한번 사볼게요. 한번 가볼까요? 무궁화 쿠키 스킨 사기 전에 기비한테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댓글과 구독 고맙습니다. 구독 한 번씩 눌러주겠죠. 한번 가볼게요. 무지큐브로 1480개로 구매하십니까? 그렇다. 구매하기. 구매해주고요. 오, 이거 좋네. 좋아. 이게 착해주고요. 오, 배경화면 괜찮네요. 좋아. 한번 가볼게요. 랜드팔 갑시다. 오, 여러분, 달리는 모습은 이렇게 되네. 뭔가 괜찮네요. 좋아. 일단 달려볼게요. 여러분, 이번에는 스키 봐봤으니까 다음은 댄싱출 한번 가볼게요. 체력 먹어주고. 복싱. 근데 랜드팔 너무 어렵게 해놨어요, 여러분. 그렇지 않나요? 기비한테는 조금 어려워 보였던데 여러분은 안 어렵나? 좋아, 지쳐주고 발판 밟아주고요. 체력 먹어주고. 좋아. 천천히 거대화. 좋아, 잘하고 있죠. 점수는 2700만 점이에요. 좋아. 아쉽게 못 먹었네. 거대화. 좋아, 지켜주고.
3300만 점 나오고 있고, 아파 먹어주고, 거대화 조주마 천합니다. 좋아. 체도 먹어주고, 다음 매치맵이죠. 오, 조심해야 돼. 매트 조심하고, 얼음 공주 빨리 먹어주고요. 발판 밟아주고. 여러분, 확실히 발판 밟으니까 더 높게 뛰네요. 좋아. 아, 슈퍼를 먹어야 되는데 못 먹었네. 지금 점수는 4,900만 점. 다섯 먹어주고, 슈퍼 먹어주고. 아, 죽었네요. 다음 시나와 쿠키. 오, 점수는 그렇게 괜찮나, 여러분? 기분은 안 느껴지는데 여러분은 느껴질지 모르겠네요. 조심하고, 놓치면 안돼. 떨리도 안되고, 6천만원 나오고 있고, 플러스 타임. 좋아. 밑에 가줄게요. 위에 가지고 집중. 얼음 건지 빨리 먹어주고, 체어 먹어주고, 좋아. 다음 랜드팔 얼음에 나와주고. 오, 보시면 안돼. 체력 먹어주고, 얼음 건지 빨리 먹어주고요. 슈퍼 먹어주고, 카드 바꿔주고, 슈퍼 먹어주고, 태어나고, 좋아. 조심해야 돼. 떨어지면 안돼.
천천히 파도 갖다 주고. 좋아, 잘하고 있죠. 파괴 카드. 체력도 좋아. 앞에 체력 먹어주고요. 좋아. 다음 레이저 맵이죠. 이거 거의 1호 나와주네요. 좋아. 초코도 먹어주고. 1호 딱 나와주네. 좋아. 1호 나와줍니다. 확실히 점수가 더 높아졌네요. 스킨 사니까 좋아. 여기까지 할게요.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시즌3 오늘 무궁화 쿠키이죠. 스킨 한번 사봤습니다. 한번 사보고 닌자바 가봤는데 점수는 1호 나왔네요. 좋아. 여러분도 무궁화 쿠키 스킨 샀나요? 한번 댓글 써주셔야겠죠. 그러면 재밌었나요, 여러분? 재밌다면 댓글 써주시고 기비한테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해주셔야겠죠. 그럼 다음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시즌3 영상 때 만납시다. 안녕.